첫 번째 키커가 담담한 표정으로 준비합니다. 네, 자, 성공합니다. 네, 자, 골키퍼 순발력 대단합니다.
아, 이 키커가 지금 망연자실하는데.
읽었습니다. 읽었습니다. 키퍼가 이겼습니다.
아, 이 방향 예측 대단했네요.
멋지게 구석을 노립니다.
아, 좋아요.
자, 이건 뭐 서서 막아냈는데요.
아, 그대로 읽었어요. 네.
키퍼 완전히 속였습니다.
아, 침착했네요.
네, 자, 이번엔 키커가 침착했습니다. 아, 이게 아쉽게 빗나가는군요.
아, 이거 넣어줬어야 되는데.
네, 자, 떨지 않고 성공.
아, 뭐 배짱 두둑하게 때렸어요.
막았습니다. 승패가 결정됩니다.
야, 오늘 경기 이렇게 되면 히어.